사무레하2 0장 세바의 반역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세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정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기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대 사람들은 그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시 예루살렘 본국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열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갑으로 지내니라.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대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 지라. 다윗 이의 아비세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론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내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니라. 그가 경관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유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레 사람들과 불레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셀을 따라 비그리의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부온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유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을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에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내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함에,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어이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세가, 비그리의 아들 세발를 뒤쫓을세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는 누구냐 하니 아마사가 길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 이르는 자도 다 멈춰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 가니라. 세바가 이스라엘의 모든 집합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벤마아가와 베리 몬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벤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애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서 이르기를 이르로 가까이 오라. 내가 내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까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중에 말을 들으소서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합평과 충성된 자중 하나이건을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라 하고, 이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지리라. 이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갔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다윗의 관리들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와 야다의 아들 미아야는 그레사람과 블렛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담은 감약관이 되고 아엘루세 아들 여호사밭은 사관이 되고 수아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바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의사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니라. 21장 다윗이기브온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강구하며 여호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으니 그가 기부온 사람을 죽였습니라하시니다 기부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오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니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본 사람들을 불러 그들에게 부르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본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나 다 하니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 왕께 아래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하는 사람의 자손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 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골기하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못매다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네 주리라 하니라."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무비보셋은 아끼고, 왕이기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자, 곧 사울의 아들 알모니와 무비보셋과, 사울의 딸메라베에 선한 자곧 무홀라 사람 바르실레의 아들 아들리에 세 다섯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쁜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본 사람이 그들을 산에서 여호와 앞에 몸매어 닮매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빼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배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빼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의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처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잇에게 알려지매 다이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리앗 야베스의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벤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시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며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기냐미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구에야 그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해 기도를 들으시니라 블레셋의 거인들의 죽인 다윗의 용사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의 치건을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함에 거인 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3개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세카르찬 이스비오누비 다윗을 죽이려 함으로 수르야의 아들 아비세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그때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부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또다시 블레셋 사람과 곱에서 전쟁할 때에 베들레헴 사람 야레 오르 김의아들 에라나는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은이를 죽였는데 그제 창 자르는 배틀체 같았더라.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그 곳에 키가 큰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여섯 개씩 모두 스물네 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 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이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